증거 부동의를 한 다음에 검사가 이들을 증인으로 신청하게 되는데요. 증인신문을 통해서 신빙성을 탄핵할 필요가 있습니다. 변호의견서를 제출하는 방법을 통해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탄핵하는 방법이 매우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창성의 송태근 변호사입니다. 수사기관에서 무혐의 결정을 받기 위해서, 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기 위해선 어떤 방법으로 접근해야 할까요? 정말 억울한데 나에게 입증할 증거가 없다면 다툴 방법이 전혀 없는 것일까요? 오늘은 무죄 판단 그리고 무혐의 결정의 필수 조건인 진술의 신빙성을 다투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군법무관 재직 시절 군검사 직책을 갖고 있었는데요. 수사기관으로서 정말 다양한 성범죄 사건들을 경험했고 신빙성 판단을 통해 유죄 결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또한 변호사로서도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탄핵시켜서 무죄 판단을 받은 사례들이 많은데요. 탄핵시킨다는 것은 신빙성을 떨어뜨린다와 같은 표현입니다. 이와 같이 진술의 신빙성 관련 다양한 경험을 한 내용을 바탕으로 진술의 신빙성을 다투는 방법에 대하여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형사사건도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진술의 신빙성이 특히 문제가 되는 사건은 어떤 게 있나요?
성범죄, 가정폭력 사건 등의 경우 증거가 없는 경우가 많고 피해자와 피의자의 진술만 대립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일한 증거가 피해자의 진술뿐인 경우도 있습니다. 뉴스에서 떠들썩했던 안희정 전 도지사 사건에서도 볼 수 있듯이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판단으로 유무죄 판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강간, 강제추행 등 성범죄 사건이나 가정폭력 사건의 경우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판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피해자의 눈물이 증거입니다. 정말 유명한 말이죠. 하지만 그 눈물이 악어의 눈물일 수도 있고 정말 억울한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법조인들 사이에서는 우스갯소리로 성범죄 사건의 경우 형법의 대원칙인 무죄 추정의 원칙이 아니라 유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된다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그만큼 성범죄 사건에서 무죄를 받기 어렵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는 형사 판결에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되면서 이러한 구조는 더 심화되었었는데요. 해당 판결들은 전형적인 피해자 상에 기초한 선입견으로 피해자의 진술을 평가하지 말고 피해자가 처한 상황을 중심으로 판단하라는 법원의 취지인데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깨뜨리지 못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대법원 판례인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선고 이천이십삼 도 일삼공팔일 판결 역시 피해자 진술만으로 진실이나 경험칙에 반하는 판단을 해서는 안 되며 형법상 대원칙인 무죄 추정의 원칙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고 하고 있죠. 그렇기에 성범죄 사건이나 가정폭력 사건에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판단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으며 해당 사건에서 무죄, 무혐의를 주장한다면 명확하고 치밀하게 전략을 짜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은 좀 어떻게 다투어야 되는 건가요?
수사기관에서 다투는 방법과 법원에서 다투는 방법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수사의 밀행성을 이유로 피해자가 어떻게 얘기하였는지 알려주지 않지요. 하지만 기소되어 법원에 갔다면 수사기록들을 모두 열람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가 수사기관에서 한 진술을 바탕으로 신빙성을 다투게 됩니다. 먼저 수사기관에서 진술의 신빙성을 다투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를 고소한 사람이 있다면 고소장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고소 내용을 살펴보고 상대방의 주장 내용을 파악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나를 고소한 사람과 평소 했던 카톡이나 문자 내용, 통화 내역이 있다면 이를 확인하면서 고소장 내용과 다른 점이 있는지 여부를 비교 대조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억울한 점이 있고 입증할 자료가 없다면 수사기관에 대질신문을 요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질신문을 상대방이 거부한다면 상대방 진술의 신빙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다만 성범죄 사건의 경우 대질신문을 거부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수사기관에 적극적으로 요청하면서 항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거짓말 탐지기 조사인데요. 거짓말 탐지기 조사는 신중하게 판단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대 오 상황이라면 변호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다만 거짓말 탐지기 조사 외에는 나의 무죄를 입증하는 전혀 방법이 없을 경우에는 신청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법원에서 진술의 신빙성을 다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피해자나 피해자의 진술을 뒷받침하는 자들, 예를 들어 피해자의 동생이나 친구들이 있겠죠? 그런 자들을 모두 증인으로 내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소돼서 법원 단계가 된 경우 수사 기록을 모두 볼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의 진술을 뒷받침하는 다른 사람들의 진술들을 모두 열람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증거들에 대해서 모두 증거 부동의를 한 다음에 검사가 이들을 증인으로 신청하게 되는데요. 증인신문을 통해서 피해자와 피해자 진술을 뒷받침하는 자들의 진술의 신빙성을 탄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피고인 신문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피고인 신문은 증인 신문과 모든 증거 조사가 끝난 이후에 맨 마지막에 이루어지는 절차인데요. 많은 변호사들이 피고인 신문은 귀찮기 때문에 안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하지만 무죄를 다투는 경우, 특히 성범죄 같이 피고인의 진술과 피해자의 진술이 대립되고 있을 경우에는 피고인 신문을 적극적으로 해서 자신의 주장을 더욱 입증할 필요가 존재합니다. 세 번째로는 각 증인 신문 이후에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피해자의 증인신문 이후에 증인신문이 어떻게 됐는지 증인신문 조서를 법원에 열람한 후 조서에 있는 내용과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내용이 다른 것이 있는지 찾아내서 그 다른 점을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하는 방법을 통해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탄핵하는 방법이 매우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생각나시는 사건이 있을까요?
네, 군검사 재직 당시 많은 사건을 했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특히 제일 기억에 나는 사건은 당시 군검사로서 직접 인지해서 강간 사건을 수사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군대에서는 좀 특이하게 민간 검찰과 다르게 수사했던 검사가 법원에서 공판 검사까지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저는 이제 수사도 했고 법원에서도 사건을 다투면서 좀 특이했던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로지 증거는 피해자의 진술밖에 없었는데요. 피해자의 진술과 피고인의 진술이 엇갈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느끼는 거는 피고인의 변호사는 책임감을 갖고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점을 알았는데요. 당시 피고인의 변호인이 수사기관에서 했던 피고인의 말이 아니라 갑자기 피해자가 피고인을 꼬드겼다고, 꽃뱀이라고 법정에서 갑자기 진술을 바꾸면서 오히려 스스로 해쳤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로서는 수사기관에서의 진술을 그대로 유지함으로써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이유로 유죄 판단을 받게 됐죠. 그 피고인은 이 심에 가서 그 변호사를 해임하고 다시 원래 진술인 나는 그런 사실이 없다로 바꿨지만 이미 일 심에서 그런 진술을 했기 때문에 대법원까지 가서도 그 피고인은 지게 되었습니다. 실제 사건이었는데요. 이처럼 변호사가 어떤 전략을 취하느냐에 따라 그 피고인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없는 변호사를 통해서 피고인의 신빙성을 탄핵하는 발언을 한 경우에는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변호사로서도 또 특이했던 사건은 이제 가정폭력 사건이었는데요. 이것도 역시 피해자의 진술과 피고인의 진술 이 두 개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를 증인으로 내세우고 피해자의 동생을 증인으로 내세우면서 분위기가 반전되게 되는데요. 피해자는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마다 동생에게 전화를 했다고 수사기관에 진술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 동생의 진술이 매우 중요했는데요. 피해자 동생은 모든 일 분 일 초도 틀리지 않고 피해자가 수사기관에 했던 진술을 법정에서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이 말은 오히려 신빙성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범행이 있었던 날로부터 사 년이 지난 시점이었고 사 년이 지난 시점의 일을 일 분 일 초까지 시시콜콜하게 기억하고 있다는 것은 오히려 진술의 신빙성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만약에 피해자와 피해자 동생이 변호사의 조력을 받고 미리 전략을 짜고 어떻게 증언을 할 것인지 전략을 짜서 왔다면 아마 결과는 달라졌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만큼 피해자의 진술의 신빙성은 그 실제와 다르게 실제 있었던 사실을 뒤엎을 수도 있고 새로운 사실을 창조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 없는 사람 아니면 내 자의적인 해석을 통해서 하기보다는 변호사와 미리 준비를 하고 예행 연습을 하고 법정에 나가서 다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데요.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보면서 참 억울한 사람들도 많고 어떤 것이 진실일까, 진실을 규명하는 것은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변호사로서 피고인의 억울함을 벗겨줄 때 보람감을 느끼기도 하는데요. 피고인 진술의 신빙성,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여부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시고 변호사 조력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법무법인 청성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